입수킥하고 들어간 다음에 바로 팔을 당기고 싶은데 빠른 접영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지금 질문 속에 답이 있죠. 입수킥하고 들어간 다음에 바로 팔을 당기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입수킥을 차면 물타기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물타기가 아, 그림판으로 설명합시다. 음. 나도 말이 길어질 때는 그림판이 최고야. 음. 자, 자, 우리가 이쪽에 이거를 물이라고 생각을 하면, 자, 물이, 물이에요. 물. 물. 물인데, 자, 물타기를 하고 들어가면 대부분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가요. 어, 물타기를 했어요. 물타기를 하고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내가 물을 바로 잡아 당기고 싶잖아요. 이쯤 들어갔을 때. 근데 대부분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태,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태, 꼬깔콘 아니에요. 어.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팔을 바로 잡아 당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얘가 이렇게 들어갔으면, 물타기하고 들어갔으면 이거를 바로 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머리가 이쯤에서 오면서 팔이 여기서 물을 잡아 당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확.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물타기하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가슴을 펴줘야 물타기가 이렇게 바로 올라오면서 팔을 잡아 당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물타기를 너무 느끼고 있는 거야. 어, 아까 처음에 검은색 얘처럼 물을 너무 느끼고 있는 거야. 들어가자마자 너무 느끼고 있는 거야, 그냥. 어. 얘 왜 이래? 너무 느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물타기가 들어가자마자 가슴을 펴야 바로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바로 물을 잡을 수가 있는데, 너무 들어가자마자 가슴을 펴서 올라오지도 못했는데 그냥 바로 팔을 당기니까 뭔가 잘 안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물타기를 어, 입수킥을 차고 들어갔다가 가슴을 바로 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웨이브를 해야 된다 이 말이지. 자, 들어갔다가 바로 이렇게 가슴을 펴줘야 돼. 자, 들어갔어. 그럼 우그러져 있는 가슴을, 이렇게 숙여져 있는 가슴을 다시 바로 펴줘야 물 위로 바로 올라온다고. 근데 숙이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 팔을 바로 당겨 버리려고 하면 절대 안 되지. 음. 팔 안 당겨지고 뭔가 끈적한 느낌으로 물이 올라오면서 팔도 잘 안 돌아가고. 그러니까 파, 그러니까 들어갔다가 빨리 올라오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바로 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